산이, 연이, good morning. 오늘도 좋은 아침. 연아, 오늘 즐거운 토요일이니까 즐거운 주말을 잘 보내자. 산이도 말썽 그만 피고 오늘 토요일이에요. 즐겁게 즐거운 주말을 잘 보내자. 우리 산이, 우리 연이, 우리 산이는 엄마 보지도 않는다. 우리 산이는 엄마 보지도 않아요. 저렇게. 아, 엄마 콧물 나. 연아, 애비, 애비, 애비. 그거 떨어뜨리면 할머니 또 혼나. 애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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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비. 조금만 놀고 코 자자. 우리 연이는 뭐하니? 우리 산이도 뭐해요? 아허. 어디가 사나? 조심히 잘 갔다 와. 우리 산이 조심히 잘 갔다 오세요. 우리 산이 올라갔다. 산이 올라갔다. 산이 2층에 올라갔다. 어디 갔을까, 연아? 산이? 어이구. 산이야, 뭐하니? 그래. 산이야, 위에서 뭐하니? 그래 봐봐. 우리 산이 뭐하니? 빨리 내려와. 산이 얼른 내려오세요. 산이 얼굴 보인다. 너 옷 그거 왜 갖고 와? 어, 미치겠다. 산이야. 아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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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여기 난리치는 것 좀 보세요. 우리 산이 형이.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?
연아 얼굴이 안 보이는데? 그거 옷 뜯으면 안 돼. 할머니 또 혼나. 그거 할머니 옷이야. 산아! 방송 불가, 영상 불가예요. 아이고고. 여러분 이따 봐요. 그럼 전 이만 뿅.